2024년 8월 2일 금요일 새벽 잠언. 환난 고통을 받는 것이 죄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면 잘못된 생각이다. 누명 씌움을 받고 억울함을 받고 있음을 모른다. 성경의 노아는 하나님께 홍수 심판의 계시를 받고 피하기 위해 방주를 만들 때 비난받고 죄인 취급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날은 120년이라고 하였다. 시대로 환산해 보니 10년이었다. 10년 있다가 비난했던 사람들은 홍수 심판받고 다 멸함을 받았고 노아 8식구만 살았다. 요셉은 형제들로 미움을 받았다. 그리고 애굽에서는 사랑의 누명을 썼다. 모두 저놈은 정말 나쁜 놈이다 하였다. 사람들은 요셉이 정말 다 그런 줄 알았다. 사랑 누명 쓰고 감옥 가서 갖은 고통을 받으니 다 그런 줄 알았다. 그러나 거기서 하나님이 보낸 자 만날 자를 만났다. 그 후 애굽 민족의 운명을 좌우하는 바로왕의 꿈을 풀어주고 총리 대신이 되었다. 세워지기 전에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던 자들이 모두 굴복하고 요셉은 대국 애굽을 다스렸다. 엘리야 역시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아합왕과 그 시대가 적대시하고 핍박하고 죽이려 하여 고생의 떡과 물을 먹고 살았다. 그 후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850인의 최고 지도자들과 싸웠다. 누가 참신을 섬기나를 걸고 대결하여 이기고 850명을 다 멸했다. 다니엘 선지자도 억울한 누명을 받았다. 모두 저놈 나쁜 놈이다 생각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절대 지키셨다. 사자굴에 넣어서 죽이려 했는데 살았다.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함께 하셨다. 결국 다니엘을 고소한 자와 그들의 처자까지 사자에 먹혀 모두 죽게 했다. 로마 기독교 박해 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맹수나 사자에 먹히게 하거나 화형을 시키거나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다. 그로 인하여 로마는 육으로 영으로 심판을 받고 결국엔 로마가 기독교 왕국이 되었다.